안녕하세요. 서희의 1분 요가 장서희입니다. 오늘은요, 낙타 자세를 해볼 건데요. 이 낙타는 척추에 굉장히 힘이 강한 동물이거든요. 그래서 이 자세를 하면은 척추와 고관절, 목 근육까지 강화를 시켜주는 동작입니다. 매일 나를 위한 시간 서희의 1분 요가 낙타자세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? 자, 먼저 양 무릎을 골반 너비만큼 벌려줄게요. 이 상태에서 양손 골반에 가져다 주시고요. 어깨 조금 펴서 뒤로 넘겨줄게요. 이 상태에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앞으로 밀어줄게요. 이때 가슴 열어주면서 위로 올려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양손을 발 뒤꿈치로 가져갈 건데요. 한 손씩 천천히 가져가 볼게요. 자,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 상태로 목을 뒤로 젖혀서 힘을 빼주도록 할게요. 이 상태에서 5초 정도 머물러 줍니다. 다시 양손 하나씩 가져와 주시고요. 숨 고르게 해줍니다. 낙타 자세는 앞으로 굽어져 있는 등을 이렇게 펴주는 자세입니다. 그래서 가슴 라인도 예쁘게 만들어주거든요. 매일 1분씩 여러분을 위해 투자하다 보면 예쁜 가슴 라인까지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외에도 궁금한 자세 혹은 함께 해보고 싶은 자세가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자세가 시원하셨다면 좋아요를, 다음 동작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해지는 자세로 찾아뵐게요. 안녕!